오늘은 급하게 병원에 갑니다. 약간 소변에 피비침이 있어. 피가 조금 섞여 나와가지고 혹시 몰라가지고 병원에 갈 예정입니다. 20분 정도 기다려야 됩니다. 검사 결과 나올 때까지 책을 읽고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빨래를 마쳤습니다. 저는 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시루떡과 함께 그럼 편집을 해보겠습니다. 택배가 왔습니다. 언제 애기 낳으러 갈지 몰라서 급하게 필요한 산후조리 그 뭐지? 출산 가방 쌀 거랑 애기용품 못 산 거를 샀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35주가 돼가지고 출산 가방을 쌀 예정입니다. 저는 자연분만으로 아기를 출산을 할 예정인데 자연분만 기준으로 한번 출산 가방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출산 가방은 출산용품, 애기용품, 개인위생용품, 그다음에 기타 등등 이렇게 해가지고 한 4개로 나눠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거는 이제 수유 패드. 수유 패드는 그 네이처러브 제품인데 요거 그냥 많이 쓰더라고요. 그리고 108개 정도 들어있는데 보통 하루에 3, 4개 정도 갈아주라 그래서 제가 조리원에 2주 있을 예정이라 여기에 한 반 정도 쓸 예정이어가지고 그냥 이거 다 가져가려고 합니다. 마이비데 같은 경우에는 이 화장실용 물티슈라서 이게 그 변기에 바로 버려도 된대요. 그래서 사용하기가 편하다 그래가지고 이것도 가져갈 예정이고, 그 다음에 이제 애기 나면은 손목이 아프다 그래가지고 손목 보호대를 2개를 샀습니다. 그래서 이거 가져갈 예정입니다. 그 물 마실 때 이 누워서 마셔야 되니까 굉장히 마시기가 힘들다 그래서 뽀로로 보리차 많이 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약간 이 뽀로로 보리차 같은 거 가져갈 예정이고 12개 정도 샀는데 한 일단 6개 정도만 가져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붓기 빼는 호박차 <laughs> 많이 또 부을 수가 있어서 이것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괜찮아가지고 요거는 네이버에서 보고 가격 괜찮은 유기농 호박차로 샀습니다. 제가 다니는 산후조리원은 유축기가 있어서 유축 깔때기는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주문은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모유를 먹일 예정이어가지고 유두보호 크림, 란시노 라놀린 크림 이거를 샀고, 요거는 뭐 애기 태열 낮출 때도 쓸 수 있다 그래가지고 멀티크림을 쓸 예정입니다.
그리고 압박 스타킹 <laughs> 챙겼고, 그 산후조리원에 요가 프로그램이 있어서 편한 티와 이 추리닝 바지 이런 것도 좀 챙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맘스 팬티랑 오버나이트도 많이 챙기시던데 오버나이트는 산후조리원에 있어서 저는 이제 그 산모 전용 팬티만 챙길 예정입니다. 마지막은 요 플리오 <laughs> 꼭 챙겨가서 또 종아리 붓기도 빼는 걸로 하겠습니다. 엄마 출산용품은 이렇게 해서 챙겨줄게요. 이번에는 두 번째로 아기용품을 쌀 예정인데요. 아기용품은 일단 배냇 쪼고리 3개, 그 다음에 애기 손싸개, 양말 2개씩, 모자, 속싸개, 겉싸개, 애기 물티슈, 로션, 이거는 페이스 로션, soothing 젤, 디데이 달력까지 이렇게 해서 싸줬습니다. 애기 제품은 그 지퍼백에 담아가지고 포장을 많이 해주더라고요. 애기용품은 지퍼백에 담아가지고 출산 가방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위생용품이고 스킨로션, 클렌징, 립밤, 뭐 치실, 치약, 칫솔, 그리고 무압박 양말이 필요하다고 해서 이 수면 양말도 몇 개 챙겼어요. 핸드크림이랑 튼살크림, 마스크팩, 샴푸, 로션, 트리트먼트, 그리고 요거 담아갈 파우치. 그래서 위생용품은 요렇게. 아, 그리고 슬리퍼도 있어요. 또 이제 다닐 때 슬리퍼 신고 다니는 게 훨씬 편하다 그래가지고 슬리퍼까지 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개인용품을 쌀 예정이고, 그 산후조리원이랑 병원 입원할 때 필요한 마스크, 머리끈도 넣어줄게요. 시력 보호 필요한 안경, 거기 산후조리원 들어가서 먹을 철분제, 그 빨대가 있는 텀블러도 챙기면 좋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텀블러도 챙겨주고, 산모수첩도 가져갈게요. 충전기 등등 필요한 거나 이제 뭐 저는 이제 태블릿 PC도 가서 이제 편집 열심히 해야 되니까 이거까지 챙겨주겠습니다.
끝!
출산 축하합니다. 출산 축하합니다.